네, 오늘은 오뚜기 북엇국 라면을 공략해드리겠습니다. 한 끼 든든 담백한 북어의 진한 맛을 담은 북엇국 라면 시원 칼칼. 중량 110g에 480칼로리이며, 아, 잘못 뜯었네. 북어는 이건 일단 패스. 가격은 1,500원에서 1,600원으로 추정되며 오늘 촬영 일자는 8월 3일입니다. 일단 저 패스한 거 좀 수습하고 이어서 하겠습니다. 네, 패스한 거 다시 읽겠습니다. 스프레중 북어는 16%라고 합니다. 한번 겉포장 비닐, 포장 비닐 볼게요. 묶음 포장 비닐. 아, 바쁘다. 행사가 바빠. 제 핸드폰은 이 점이 유일한 단점 같아요. 다 쓸만한데. 맞습니다. 스프레중 북어 16%입니다. 중량 110g에 480칼로리, 스프레중 북어 16% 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물 500ml에 건더기 스프를 넣고 물을 끓인 후 분말 스프를 넣고 그리고 면을 넣은 3분간 더 끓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제품도 물에다가 일단 건더기 스프를 넣으란 거네요. 아, 맞다. 내 정신 봐. 너무 급했다. 내용물입니다. 면이 있는데 가늘고 약간 흰색을 띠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분말 스프입니다만 이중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통은 볼 수 없는 이 투명 비닐이 보이네요. 보통 이 안에 들어가 있는데 왜 이중 포장한지 모르겠습니다. 아무래도 뜯을 때 좀 귀찮을 것 같습니다. 색상은 황토색, 연한 황토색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건더기 스프입니다. 북엇국 라면답게 북어가 들어갔으며 파도 있고 계란도 들어간 것 같고 대파도 있는 것 같습니다. 시작합니다. 일단 건더기 스프부터 넣고 물을 끓이라고 했습니다. 대기 중인 물. 그리고 시작. 에헤이, 왜 꺼지니? 네, 이제 이러고 끓이면 될 겁니다. 잠시 뒤 이어서 하겠습니다. 아마 이거 작년에 나왔을 거예요. 오뚜기 북엇국 라면은 북어에서 우러나오는 진한 풍미를 담은 시원 칼칼하고 담백한 맛, 소면처럼 부드럽고 찰진 식감의 면발은 북어국물과 최고의 조합. 간편하고 건강하게 라면으로 즐기는 북엇국 한 그릇. 간편한 건 인정하는데 건강은 라면에서 좀 에바세바 참치 넘친 것 같습니다. 일단 묶음 포장 비닐인데 제가 보관을 실수해가지고 좀 구겨진 건 죄송합니다. 잠시만요. 한번 수습해볼게요.
스프르즘 북어 16%, 담백한 북어의 진한 맛을 담은 북엇국 라면 한 끼 든든. 일단 제품의 특징은 이렇습니다. 어? 여기도 있네. 어째 내용이 다른 것 같습니다. 글 올릴 때 봐야겠지만 북어에서 우러나오는 진한 풍미를 담은 시원 칼칼하고 담백한 맛, 소면처럼 부드럽고 찰진 식감의 면발은 북어국물과 최고의 조합. 어쨌든 이쯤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은 원재료명입니다. 북어국이니까 당연히 북어가 들어갔겠죠? 북어를 찾아보겠습니다. 예, 있네요. 스프류, 북어 해장국 분말, 명태 러시아산, 사골 농축 분말. 북어국에 사골 농축을 넣었네. 오늘도 녹차 풍미유는 빠지진 않습니다. 야채 풍미유, 참맛 사골 양념 분말, 사골 농축 분말 알겠는데 참맛 사골 양념 분말 또 뭐야? 유청 혼합 분말, 식물성 크림, 옛날 비비크림에 들어간 건가? 청양초 양념 분말, 북어 후레이크 명태 러시아산, 특정 성분, 스프류중 북어 16%, 건조무채, 계란 후레이크, 아까 계란 봤습니다. 건파, 건조린 고추. 크게 희한한 거는 정체불명의 참맛 사골 양념 분말입니다. 이 제품은 북어가 들어갔다 보니까 석유류, 건어류 등 냄새가 나는 곳에 보관하지 말아주십시오라고 써있습니다. 영양정보입니다. 총 내용량 110g에 480칼로리며 나트륨 1560mg에 1영양 성분 기준치 78%, 탄수화물 71g에 22%, 당류 4g에 4%, 지방 17g에 31%, 트랜스지방 0, 포화지방 8g에 53%, 콜레스테롤 15mg에 5%, 단백질 11g에 20% 되겠습니다. 본래 이번 편은 지난달 최종편으로 하려고 했는데 지난달 마지막 주에 도저히 틈이 안 나서 못했어요. 시국 때문에 부모님도 그렇고 동생도 그렇고 아예 안 나와가지고 계속 틈이 안 났다가 오늘 드디어 났네요. 네, 슬슬 물이 끓는 것 같으니 분말 스프를 넣어보겠습니다. 분말 스프 색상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약간 연한 갈색인가 활동색 되어 있어서 다른 분말 스프와 달리 이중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투하. 아, 이중 포장이라 좀 귀찮아졌네요. 잠시만요.
지금 정지를 할 수가 없어서 상황이 아우 됐다. 이중 포장이다 보니까 이게 스프가 한 번에 잘 안 나와요. 좀 그게 좀 귀찮은 점인 것 같습니다. 이제 그 다음에는 면입니다. 네, 면입니다. 이제 이러고도 3분간 끓이면 된다 했으니 익을 것도 다 익었으니까 다 익으면은 이어서 하겠습니다. 네, 조금만 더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 됐습니다. 일단 국물색은 북엇국 같게 투명한 색인 것 같습니다. 투명한 노란색이라고 하면 되려나요? 잠시 뒤 이어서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오뚜기 북엇국 라면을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면발은 다시 말씀드리면 가늘며 벌써 국물 향부터 벌써 북엇국 향이 납니다. 느낌이 어쩌면 오뚜기 미역국 라면이 시즌2로 개발한 거였나요? 일단 나온 건 작년에 나온 것 같지만 북어가 들어가긴 들어갔는데 라면 단가가 좀 작습니다. 좀 가격도 1,500원인가 가까이 하는 만큼 좀 크게 좀 썰어주면 좋았을 텐데 말이에요. 조금이나마 큰 게 있긴 있습니다. 그러면 오뚜기 북엇국 라면을 먹어보겠습니다. 면맛이 좀 심심하네요. 그럼 북어살을 먹어보겠습니다. 북어는 그냥 북어입니다. <laughs> 그럼 마지막으로 면이랑 국물, 북어랑 같이 먹어보겠습니다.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약간 심심한 것 같은데. 북엇국 애호가로서 말씀드리면 많이 심심합니다. 좀 심심해요. 그게 아쉬운 점인 것 같습니다. 북엇국 라면은 일단 그 분말 스프가 이중으로 돼 있어가지고 뜯는 게 많이 힘들다는 게 문제가 있고, 그리고 좀 맛이 좀 심심합니다. 시원 칼칼하다고 써있고 시원 칼칼 담백하다고 써놨는데 좀 심심해요. 아쉽습니다. 이번 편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편은 샘표 고기국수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